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2024 7라운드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남 드래곤즈와 안산 그리너스의 맞대결, 도말씀의 서호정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경기에 임하는 전남 드래곤즈의 선발 라인업 확인합니다. 최봉진 골키퍼, 수비 라인은 김혜성, 김종필, 홍석현, 여승원, 앞선 위치 조지훈, 이선에는 발디비아, 김건호, 유헤이, 노건우. 오늘 최전방 자원은 하남 선수가 원톱으로 출격합니다.
네, 주중 수원전과 비교했을 때 전남은 선발 라인업 6명을 교체한 큰 폭의 로테이션을 가동을 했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원정팀 안산 그리너스의 선수들 확인합니다. 이준희 골키퍼, 3백 김정호, 김영남, 고태규. 중원에는 김대경, 이재승, 최한솔, 김재성. 최전방에는 김범수, 노경호, 양세형 선수가 되겠습니다.
안산은 로테이션을 선택한 전남과 다르게 이제 주중 충남 아산전하고 흡사한 거의 뭐 동일한 이제 선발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전남과 안산의 7라운드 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 노란색 유니폼의 홈팀 전남이 왼쪽, 민트, 흰색 유니폼의 원정팀 안산이 오른쪽에서 왼쪽 골대를 겨냥을 하겠습니다. 5경기 출장하면서 현재까지 6실점, 경기당 실점률은 1.202 나오고 있는 최봉진 키퍼고요.
네, 앞선 4경기에서는 1실점밖에 하지 않았는데 지난 수원전 5실점이 너무 컸죠.
그렇죠. 어우! 자, 번뜩이는 움직임. 야, 이게 볼의 방향이 좀 더 깊숙하게 꺾였더라면 그대로 골대 안쪽이었거든요. 자, 발디비아 선수의 키를 넘어가는 공이었고요. 자, 안산 좋은 패스 쭉 밀어주면서 김범수가 빠르게 뛰고 있습니다.
자, 공간했어요. 자, 타이밍 죽이지 않아야죠.
김범수. 자, 김범수 박스 안쪽 돌파. 김범수 마지막 순간, 자, 왼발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골! 안산 그리너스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야, 이거 김범수가 측면에서 만들어낸 마법인데 볼 컨트롤 자신 있게 이어가면서 거의 지금 골라인 앞쪽까지 keeping을 해갔거든요.
네, 양세형의 선제골 스코어 1등으로 원정팀 안산이 먼저 앞서갑니다.
자, 노경호가 측면으로 전환시켜줬고 중앙에 공격수가 없으니까 오른쪽에 있던 양세형이 중앙으로 들어왔거든요.
네,
그 타이밍까지 김범수가 공을 잘 지켜내면서 버티다가 연결해준 게 지금 양세형 발을 맞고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사실 이 전남의 최후방 수비 라인이 이 김범수의 빠른 스피드를 좀 대처를 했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노건우, 여승원, 뭐 김종필 선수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자, 지금 3대3.
자, 빠르게 안산 왼발 슛, 수비수 정면.
지금 on-field review까지 가는 거는 파울 장면에서의 어떤 퇴장 이슈가 있나요?
자, 조금 전에 그 안산의 공격 때 자,
아, 양세형 선수의 슈팅이 팔을 지금 맞았네요.
비디오 판독이 끝났습니다. 박세신 주심의
네.
자, 결과는 네,
페널티킥이 아니고요. 그 타이밍에 안산이 지난 경기 이겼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정말 좋은 타이밍에 리그 2승째가 나왔습니다.
증명을 했고 또 결과로도 나왔으니까.
자, 슈팅이죠!
자, 오른발 슛 깔렸습니다. 땅볼 왼쪽으로 깊숙하게 이지승.
이게 뭐 안산도 그렇고 지금 K리그2에서 올 시즌 무패가도를 달리고 있는 안양도 그렇고 비슷한 수비 조직 반응인데 지금 그만큼 팀을 잘 만들어놨습니다.
네, 자, 프리킥 골키퍼 한 번 떨어졌어요.
오, 위험하죠?
왼쪽 골대 벗어났습니다.
안산이 경기를 잘 풀어도 이런 사소한 미스 하나가 또 팀 흐름에 큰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전남의 프리킥 이준희 골키퍼가 손을 댔는데 한번 미끄러지면서 떨어졌고, 와, 이게 방향이에요. 왼쪽 한 공 두 개 차이로 벗어났습니다.
아, 발디비아를 그냥 놔두지 않아요.
계속해서 괴롭혀주고 있어요.
네, 거의 뭐 한 1m 가량의 공간도 주지 않으려고 하고요.
네, 자, 들어갑니다. 노경호
자, 노경호 때릴 수가 있는데 이거거든요.
한번 접고 왼발 슛! 와, 노경호 코너킥 얻어냅니다.
네.
넘어가는데요. 헤더 김영남 다시 한번 측면으로 연결. 노경호가 오른발로 길게 넘겼습니다. 자, 왼발 슈팅 타지 않았고요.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내주고 오른발 슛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최현술의 오른발 슈팅. 전남의 스로인. 이렇게 주심의 휘슬, 전남과 안산의 올 시즌 첫 맞대결 7라운드 전반전이 스코어 1대 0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한 명, 두 명을 교체를 했습니다. 전남에서는 김건우 선수가 나오고 박태용 선수가 투입이 됐고요. 자, 주심의 휘슬, 전남과 안산의 7라운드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위치 진영을 바꾸면서 홈팀 전남이 왼쪽, 원정팀 안산이 왼쪽에서 오른쪽에 공격을 하겠습니다. 자, 전방으로 볼을 쭉 밀어내고 있는 안산이었습니다만, 자, 여기서 살짝 위험했어요. 바운드가 높게 튀었습니다.
오!
오! 야, 절묘한 바운드.
백스텝 밟으면서 처리를 했습니다.
여기서 깜짝 놀라면서 와.
네. 높이도 높이지만 지금 속도가 가속이 붙는 이 바운드가 됐거든요.
네. 자, 전남의 한 번의 공격이 다시 막혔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파이널 서드 지역까지 힘겹게 진입하고 다시 돌아왔고요.
자, 이번엔 측면에서 김혜성이고요. 김혜성 크로스! 골키퍼 이준희.
네, 확실히 후반 들어와서 이 김혜성의 오버래핑, 언더래핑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전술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전남이 조금은 위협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네.
조지훈 선수가 혼자서 사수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네.
반대로 또 전남이 그만큼 위협성을 안고 던지는 승부수입니다.
노경호 오른발 슛!
아,
높게 떠서 나갔습니다. 일찌감치 사전 차단을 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먼거리에서 왼발 슛 깔렸습니다. 땅볼. 아쉽게 이마저도 유슈팅은 아니었습니다. 자, 하남의 머리 가슴으로. 아, 다리 버텨냈어요. 하남입니다. 하남 왼발 크로스 반대편.
오,
아하! 동료 선수들을 외면을 하면서 볼은 그대로 통과.
네, 모두를 통과했습니다.
네.
공이.
가운데에서 최성진, 조지훈의 측면으로. 자, 일단 전달은 됐고요. 임찬울 파고듭니다. 임찬울. 자, 박스 쪽에서 돌아서면서 오른발 슛! 골! 박태영입니다. 박태영. 전남 드래곤즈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아, 전남이 차이를 따라가기 위해서 하나하나 변화를 줬던 것이 지금 종합해서 결과로 나왔습니다.
네.
자, 거기에 임찬울이 시작했죠.
자, 측면에서 임찬울 선수가 파고들다가 박태영 선수에게 연결을 해줬고요. 돌아서면서 그대로 오른발 터닝 슈팅. 박태영 선수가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네, 공의 속도가 붙었던 강슛은 아니었지만 안산 수비 사이를 통과하다 보니까 지금 이준희 골키퍼가 시야를 완벽하게 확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네. 전방으로 높게. 오!
어허.
아, 이 장면은 자, 발디비아 왼발 슛! 높게 떠서 나갔습니다.
네.
자, 이게 노경호 선수가 볼을 쫓아갈 때 자, 박세진 주심과 부딪히는 장면이 나왔고요. 앞에는 김종필이 있었습니다.
아, 김종필 커트, 블록 여러 가지 유의미한 장면들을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 하필 또 걸린 게 노경호였기 때문에 제대로 맞으면은 위험할 수 있었던 상황이거든요.
네. 아, 양 선수가 좀 신경전이 나오고 있는데요. 김영환 선수와 노경호.
네. 이게 또 두 선수가 어허 둘 다 포항에서 이제 한스펌을 먹었었는데 뭔가 지금은 서로 신경지원이 좀 거셌던 것 같습니다.
어어어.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장면이었는데요. 야, 이거 어찌 보면은 전남 마지막 기회예요. 자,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 광양 축구 전용구장 데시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왼발 슛! 아하!
아하.
프리킥! 아쉬운 실패입니다, 전남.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 울리면서 전남과 안산의 7라운드 모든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1대1 동점. 오늘 경기 양팀 승점 한 점씩을 나눠갔습니다.
아, 지금 우경호, 김용환 선수가 경기가 끝나고도 좀 경기 중에 있었던 신경전의 여파가 남아있는 것 같네요.
자, 오늘 박태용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들리십니까?
네네, 들립니다.
네, 오늘 참 경기 힘들었습니다. 홈에서의 경기였는데 다행히 패배는 하지 않았고 귀중한 승점 한 점을 챙겨갈 수 있었던 경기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전반전부터 저희가 준비한 대로 잘 플레이가 나오지 않아서 많이 아쉬웠고요. 그래도 승점 1점이라도 얻어갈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난 수원 원정이 사실은 경기 내용에 비해 가지고 스코어가 너무 벌어져 가지고 선수들도 좀 충격이 있었을 것 같은데 지난 나흘간 준비할 때 어떤 얘기들 좀 많이 나눴었습니까?
일단 그 경기 끝나고는 그 전에 수원전에 대하여 말을 안 했고요. 그냥 회복에 신경 써서 이번 경기를 잘 준비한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요즘 일정이 굉장히 빡빡하잖아요.
네.
혹시 뭐 체력적인 부담 같은 거 오늘 경기 많이 느끼셨나요?
체력적인 부담은 전혀 없고요. 그냥 들어가서 감독님께서 플레이 요구하시는 대로만 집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두 경기 연속 골인데 이제 뭐 자신의 플레이에 대한 자신감이나 확신이 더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경기들에서 어떤 좀 각오로 임하고 싶습니까?
지금 하던 대로 계속하고 이제 승점을 신경 써서 승점 3점을 챙겨갈 수 있도록 열심히 잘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리그에서의 모습 또 당장 있을 다음 주 주중 코리아컵 3라운드 경기도 많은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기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